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저번 주에도 수업을 못해서 올해는, 그러니까 이번 주는 우리가 촬영을 두 번에 나누어서 진행을 해요. 그래서 1회차 수업과 2회차 수업을 이번 주 안에 보내드릴 건데, 지금 배우실 움직임은 우리가 저번에 공연 연습했죠. 그래서 공연 안에 들어갈 움직임이기 때문에 집에서 시간이 나실 때마다 계속 이렇게 플레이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나현경 선생님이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 긴장을 하셨는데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틀려도 이쁘게 봐주시고, 네, 이제 일단 음악에 먼저 맞추어서 진행하고요.
네.
그 다음에 부분적으로 설명을 할 겁니다. 네, 자, 음악에 맞춰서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시 음악에 맞추었던 동작을 하나씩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스틱 아까 다 저희 북 시간에 배웠던 거, 들었던 걸 다시 들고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8박을 먼저 듣고 들어갈 건데요. 먼저 손 들고요. 위에서 하나, 둘, 셋. 천천히. 가슴 앞으로 와서는 박자가 좀 더 빨라집니다. 둘, 셋, 넷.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북끝이 쭉 옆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래로 내리고요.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스틱을 번갈아 가면서 칠 건데요. 올라갈 때는 소리가 크게, 내려갈 때는 점점 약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작게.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점점 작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 배울 동작은 여기까지인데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설명 한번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음악 듣다가요. 8박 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앞으로 와서 하나, 둘, 셋, 넷. 위에서는 8박이고요. 가슴 앞으로 내려와서는 4박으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좀 빠르게 가고요. 크게 원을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쭉 끝까지 올렸다가요. 스틱을 붙이고 가슴 앞으로 고개 숙였습니다. 스틱이 다시 이렇게 옆으로 쭉 스틱 끝으로 원을 크게 그린다 생각하시고요. 아래로 내려서요. 스틱을 친다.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다섯, 여섯, 여덟, 점점 작게, 점점 작게. 다시 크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선생님, 그 다음에 요거 다음에 우리 별달거리 배웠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별달거리 붓가락으로 한번 네.
스틱 붓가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 강, 야, 야, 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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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야, 강, 야, 강, 야, 야, 야.
야, 강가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오른쪽에서 한번 쳐보고 왼쪽에서 한번 쳐보고 해볼까요?
네.
강, 강, 야, 야, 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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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야, 강, 야, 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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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강, 야, 야, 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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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야, 강, 야, 강, 야, 야, 야.
네, 이제 한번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할 텐데 그 동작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끝나고 난 다음에 별달거리 한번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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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음악에 맞는지. 그래서 두 번 해보고 다시 처음부터 음악 끊지 말고 다시 처음부터 첫 동작부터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네. 네. 주세요.
아, 너무 재밌어요, 선생님.
<laughs> 여러분, 이게 우리가 녹화니까 한 번 촬영하지만 여러분들은 최소 몇 번? 5번 이상.
5번.
5번 이상 연습하셔야 됩니다. 매일.
네, 매일매일 봐주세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제 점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고는 먼저 구음으로 둥, 둥, 어이, 둥, 둥, 어이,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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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요거를 두 번 반복하시는 거예요. 둥, 둥, 어이, 둥, 둥, 어이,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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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마지막으로 둥, 둥, 어이, 둥, 둥, 어이, 둥, 둥 하고 마치게 됩니다. 자, 이번에 한번 제가 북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어이, 어이, 두 번째 어이, 어이, 마지막 어이, 어이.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점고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둥, 둥, 어이! 세 번째 박에서 다 같이 추임새를 하시면서 어이! 이렇게 추임새를 하시면서 북채를 오른쪽 사선으로, 오른쪽 사선으로 이렇게 찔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찌르는 동작을 같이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고, 나중에 터는 이 가락들은 처음에는 맞추시기 힘드시겠지만 하나씩 하나씩 치는 느낌으로 하나, 하나, 하나 점점 빨라지면서 끝까지 털어주시고, 마지막은 떵, 떵, 어이, 떵, 떵, 어이 하시고, 마지막 둥둥 두 번 치는 거는 천천히 하나, 하나 하고 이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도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해볼게요. 시작. 어이, 어이, 둥, 둥. 두 번째, 시, 어이, 어이. 마지막입니다. 어이, 어이, 천천히 하고 북채를 내려놓으시면 이제 다음 음악으로 진행되게 되겠습니다.
학생 등장. 선생님, 제가 질문 있어요.
네? 네.
전구하실 때 아이, 아이, 그 다음에 더러러러 할 때 저희가 잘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몇 번을 하고 더러러러에 들어가야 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처음에 이제 덩, 덩, 어이, 덩, 덩, 어이 하고 그 다음부터는 털어주시는 그건데, 보통 한 4번 정도로, 4번 정도 하나, 둘, 셋, 넷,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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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4번 정도는 이제 느리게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당겨오다가 4번 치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다다다다 털어주시는 건데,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덩, 덩, 어이, 덩, 덩, 어이, 하나, 둘, 셋, 넷, 딴, 짠, 짠, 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덩, 덩, 어이, 덩, 덩, 어이, 하나, 셋, 넷, 딴, 짠, 짠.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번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네. 어이, 어이, 하나, 둘, 셋, 넷. 나가겠습니다.
어이, 어이, 땅, 땅, 짱, 짱. 마무리까지 해볼게요. 마무리. 하나, 어이, 어이. 네, 다 되었을까요?
네. 근데 그 표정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점고할 때?
표정은 보통 진중하게, 진지하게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웃으면 안 돼요?
근엄하게. 웃어도 되긴 하지만 이제 처음 시작을 알리는 그런 가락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진지하고 엄숙하게 해주시면 분위기가 무거운 분위기가 딱 떠오를 것 같습니다.
점고가 정확하게 저희한테 좀 설명 다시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점고는 일단 기본적으로 북이라는 악기가 예전에 이제 전쟁, 조선시대, 고려시대 이럴 때 전쟁을 할 때 전쟁을 시작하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북을 울리면서 이 병사들을 모으고 이제 우리가 전투를 시작할 준비가 되었다, 그런 거를 이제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점고도 이제 우리가 이 공연을 시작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저희를 한번 봐주세요. 저희한테 집중해 주세요 라고 주변을 환기시키는 그런 역할로 점고를 치게 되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자, 이번에는 별달거리라고 하는 장단을 배워보겠습니다. 이 별달거리 장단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경상도 지역의 음악인데, 이제 하늘에 있는 별 그리고 달을 보면서 소원을 비는, 농사가 잘 되고 이제 풍어, 이제 많은 이제 낚시가 잘 되고 그런 풍어와 풍농을 기원하는 그런 굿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다른 가락에 비해서 좀 빠르기도 하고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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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울림이 좀 더 강한 그런 음악이 되겠고, 자, 제가 한번 구음으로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별달거리. 강, 강, 약, 약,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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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약, 강, 약, 강, 약, 약, 약. 이렇게 별달거리 한 장단이 이루어지는데, 실제로 저희가 연주할 때 강하고 약이라는 구음을 사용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선생님들 조금 더 편하게 쉽게 이해하시라고 강약이라고 썼고, 실제 구음은 둥, 둥, 두, 두, 둥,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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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두, 둥, 두, 둥, 두, 두, 두 이렇게 둥이라는 이제 강박과 두라고 하는 약박을 서로 서로 돌아가면서 바꿔가면서 그렇게 연주하는 음악이 되겠고, 제가 한번 북을 한번 먼저 쳐보겠습니다. 별달거리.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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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별달거리 한 장단이 되겠고, 이 별달거리를 칠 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일정한 박자로 치셔야 돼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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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게 강박과 약박이 이제 서로 왔다 갔다 하지만 템포는 일정하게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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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런 템포를 놓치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면서 한번 같이 쳐볼까요?
네.
자, 별달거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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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한 번 더 해볼게요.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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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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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한번 치고 이제 그 다음에 선생님이 치시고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주고받는 그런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가볼게요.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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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시작! 약, 약, 강, 강, 강. 좋습니다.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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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시작! 약, 약, 약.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서로 서로 주고받으면 되겠고, 이번에는 장구와 한번 서로 주고받는 연습을 해볼게요.
질문 있어요?
네.
<laughs> 선생님, 학생들이 강하고 약하고 칠 때 좀 차이가 좀 났으면 좋겠는데 강하고 약하고 좀
네. 네.
힘 조절?
힘 조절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북채를 잡았을 때 북채를 잡는 거는 그냥 편하게 잡으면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북을 치는 것도 편하게 치시면 되는데 이제 그냥 와서 이렇게 욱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손목을 조금씩 이렇게 부드럽게 흔들어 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북치를 들고 흔들다가 강박은 이 상태에서 손목을 훅 휘두르는 느낌으로 치시고, 두는 북채 끝 있죠? 끝부분을 둥둥 콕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때리고 때리고 찍고 찍고 이런 식으로 치시면 강하고 약박의 구분이 좀 더 확실하게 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약박을 꾹꾹 찍는 건 아니고 끝으로 그냥 통통 이렇게 튀겨준다는 생각으로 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박은 스윙을 크게 해서 치시고, 약박은 요 끝을 이용해서 퉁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조금 이제 각도가 달라지면서 손목을 조금 더 어떻게 해서 활용하냐에 따라 가지고 강과 약박의 구분이 확실해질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선생님하고 학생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 학생이 얼마나 강하고 약을 잘 표현할 수 있는지.
네. 화이팅!
Before after를 보겠습니다.
<laughs> 네, 한 번 더 주고받도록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먼저 가볼게요. 준비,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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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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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약, 강, 약, 강, 약. 시작! 좋습니다. 좋아요. 약, 약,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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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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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네, 잘하셨습니다.
선생님, 근데요, 너 할 때, 약 할 때 이 채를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하니까 더 잘 쳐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게 조금 이제 아까 손목을 말씀드렸는데, 이제 강박은 손목이 크게 들어오는 박이라고 하면 약박은 손목이 빠져나가는 박이에요. 그래서 세게 칠 때는 북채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렇게 들어와서 이런 느낌이면 약박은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래서 손목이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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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이렇게 꺾이는 느낌이 나는데, 처음에는 손목이 이렇게 조금 뻐근뻐근 하실 거예요.
네.
부드럽지 않아 가지고. 근데 치실 때 손목을 조금 더 활용하시면 이런 식으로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부드럽게, 이걸 부드럽게 만들면 강과 약이 조금 더 확실하게 나타나게 되겠죠.
네, 선생님, 그러면 우리 복습 겸 같이 5번 정도
네.
네,
쳐볼까요?
네,
네.
선생님, 학생.
좋습니다.
네.
자, 준비하시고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별나거리 같이 갈게요. 준비, 시작! 약, 약, 강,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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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약, 강, 약, 약. 하나, 둘, 셋, 넷, 하나, 좋아요. 하나, 둘, 셋, 자, 자, 약. 마지막 한 번 더 해볼게요. 마지막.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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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네, 별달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이거 촬영하느라고 네 분의 선생님들이 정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laughs> 촬영을 하셨는데, 우리 사물
노병유입니다.
무용 나현경입니다.
김영숙입니다.
네, 총괄 최문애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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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